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흔히 들어본 적이 없어 생소하기까지 한 수렴진화라는 개념에 대해 심도 있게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진화론에서는 서로 관련 없는 생물들이 비슷한 특징을 갖게 되는 현상을 수렴진화라고 설명하는데요. 이런 개념이 우리 귀에 다소 생소하게 들리는 이유는 과연 이 설명이 과학적으로 타당한 걸까? 하는 의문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수렴진화란 한마디로 동물 간의 상호 유사성이라는 현상에서부터 출발한 추리 과정입니다. 현대과학, 그 중에서도 현대 생물학이 말하는 수렴진화는 서로 다른 진화계통에 속한 생물들이 유사한 환경적 압력에 의해 비슷한 특징을 독립적으로 진화되어 왔다는 개념이자 주장입니다. 예를 들어 물고기, 상어, 고래, 그리고 멸종한 어룡 등이 비슷한 참치형 몸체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바로 수렴진화의 대표적인 사례로 제시되고 있는 것이죠. 위키피디아의 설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렴진화는 계통적으로 관련이 없는 둘 이상의 생물이 적응의 결과 유사한 형태를 보이는 현상을 말한다. 수렴진화의 예로는 박쥐와 새의 날개를 들 수 있다. 수렴진화의 다른 극적인 예로는 상어, 어룡, 돌고래 등에서 보이는 형태적인 유사성이다. 이들은 모두 물속에서 생활하며 다른 수중생물을 포식하여야 하기 때문에 물속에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유선형 몸체와 자세를 빠르게 바꿀 수 있는 등 지느러미를 갖게 되었다.
이상 위와 같은 내용이 위키피디아가 전하는 수렴진화의 설명입니다. 여기에서 수렴이란 단어의 의미는 거두어들인다 라는 뜻인데요. 한편 수렴이라는 단어는 수학에서도 등장하는 용어입니다. 수학적 문제의 풀이에 있어서 결과가 한없이 어떤 예정된 값에 가까워지는 과정을 그 결과치에 수렴한다 라고 말합니다. 한편 수렴진화를 영어로는 convergent evolution이라고 하는데 convergent한 형용사를 명사형으로 하면 convergence가 됩니다. 케임브리지 사전의 정의를 따르면 converge란 동사는 화면에 보이듯이 의견이 일치하는 것일 수도 있고 각기 다른 장소로부터 출발하여 한 곳에서 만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convergence는 즉 둘 이상의 다른 것, 다른 생각이 비슷해지는 것, 혹은 같이 만나는 것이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 수렴진화란 몇 가지 동물종들이 상호 유사한 외형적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 착안하여 만들어낸 가설, 곧 그 외모의 유사성 내지 상사성을 공통된 진화의 과정으로 설명하는 추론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몇 가지 따져봐야 할 이슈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수렴진화라는 주제에 대해 몇 가지 관점으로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본의 모타니 박사와 시마다 박사는 참치형 몸체의 수렴진화라는 연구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상어, 고래, 어룡, 참치가 비슷한 몸체 구조를 가진 이유는 이들이 유사한 환경적 압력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연구는 추리 과정에 머물고 있을 뿐 직접적인 증거, 예컨대 중간 단계의 화석 증거들을 제시하는 데에는 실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참치형 몸체를 갖는 어종들이 수렴이라는 공통의 절차를 따라 진화하였다는 증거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다시 말해, 이 생물들이 어떻게 현재의 신체 구조들을 공통적으로 갖게 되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과정에 대한 설명은 전혀 제시되고 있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Evident Creation이라는 사이트를 운영하는 브렛 밀러 박사는 그의 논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돌연변이라는 무작위적 과정으로 동일한 구조가 여러 번 독립적으로 나타났다는 주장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는 지적 설계의 결과로 더 잘 설명될 수 있습니다. 곧 진화론에서는 수렴진화를 무작위적 돌연변이와 자연선택의 결과로 설명합니다. 하지만 복잡한 구조가 무작위적 변이로 만들어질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특히 특정 기능을 수행하기 위한 고도로 특화된 구조들이 독립적으로 여러 번 진화했다는 주장은 더욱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박쥐와 돌고래의 반향정위 시스템을 살펴봅시다. 반향정위란 음파나 초음파를 내어서 돌아오는 메아리에 의하여 상대와 자기의 위치를 확인하는 방법을 말하는데요. 박쥐와 돌고래 두 생물 모두 크레스틴 단백질이라는 동일한 단백질을 사용해 반향 정위를 수행합니다. 이 단백질의 유전자 염기 서열이 거의 동일하다는 점에서 진화론자들은 환경적 압력에 의해 동일한 유전적 변화가 일어났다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는 무작위적 돌연변이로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브렛 밀러 박사는 이런 사례는 단순히 수렴진화로 치부하기엔 너무 정교하며 설계의 증거로 보는 것이 더 합리적이다 라고 지적합니다. 수렴진화의 또 다른 예는 생물들의 공격과 방어 메커니즘입니다. 예를 들어 포유류인 글립토돈트와 파충류인 안킬로사우루스는 둘 다 스파이크가 있는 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화론자들은 이러한 특성이 각각 독립적으로 진화했다고 주장하지만 이 과정에서 중간 단계의 화석 기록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뾰족한 바늘가시를 가진 호저는 구세계와 신세계에서 각각 독립적으로 진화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모두 복잡한 설계를 필요로 하며 무작위적 돌연변이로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브렛 밀러 박사는 진화론이 설명하려는 수렴진화 사례는 우연히 한번 발생하기도 어려운 복잡한 구조가 여러 번 독립적으로 나타났다는 주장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학적으로 비현실적이며 지적 설계의 증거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합니다 라고 주장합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사례는 생물 발광입니다. 반딧불이, 해파리, 심해어 등 다양한 생물이 빛을 발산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생물 발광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에너지를 빛으로 전환하는 고효율 시스템인데요. 이는 매우 복잡한 화학적 과정과 정교한 조절 메커니즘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진화론자들은 이 시스템이 독립적으로 여러 번 진화했다고 주장합니다. 브라질의 한 연구팀은 이와 같은 복잡한 시스템이 여러 생물에서 독립적으로 진화했다는 주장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다라고 밝히며 이를 설계의 증거로 보았습니다. 진화론이 수렴진화를 설명하기 위해 내놓는 가설들은 대부분 화석 기록의 부재라는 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검치 호랑이와 같은 멸종된 동물의 거대한 송곳니는 여러 번 독립적으로 진화했다고 주장되지만 그 중간 형태를 보여주는 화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한 생물의 유전자와 단백질의 복잡성을 고려할 때 이러한 특성이 무작위적 돌연변이로 설명된다는 주장은 매우 부족합니다. 브렛 밀러 박사는 수렴진화라는 개념은 진화론이 설명하지 못하는 유사성을 설명하기 위한 후퇴적 구조물에 불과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과학적 증거 없이 단순히 유사성을 진화로 설명하려는 시도는 과학적 엄밀성을 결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현상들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창조과학에서는 이러한 유사성이 공통설계의 결과라고 봅니다. 이는 공학자가 특정 목적을 위해 유사한 설계 원칙을 적용하듯 창조주가 유사한 환경에서 적합한 생물 구조를 설계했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호주 캔버라 대학의 필립 로빈슨 박사는 십일억 년 전으로 추정되는 포르피린 색소의 발견은 기존 진화론적 시간틀과 맞지 않으며 오히려 짧은 시간 안에 형성된 창조의 증거로 해석될 수 있다 라고 주장합니다. 이처럼 복잡한 생물학적 구조와 유사성은 창조의 관점에서 더 잘 설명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생체 모방공학 분야는 자연의 복잡한 구조를 모방하여 기술을 발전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도마뱀 붙이의 접착 시스템, 나비의 광결정, 북극 물고기의 부동 단백질 등은 모두 창조론의 설계적 관점에서 유래된 사례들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런 복잡한 시스템이 각각 독립적으로 진화했다는 주장은 과학적으로 설득력이 부족합니다. 오늘 다룬 사례들은 모두 하나의 중요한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복잡한 생물학적 구조와 유사성이 정말 무작위적 돌연변이의 결과일까요? 아니면 지적인 설계의 증거일까요? 과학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할 때 창조론은 이러한 현상들을 더 일관성 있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과학은 실험과 관찰, 그리고 재현 과정을 통해 가설을 이론 체계로 증명해 나가는 일련의 학문적 방법론입니다. 수렴 진화는 과학일까요? 추리에 기반을 둔 추론일까요? 틈새의 과학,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